요 기사는 일본이 먼저 상투를 치고 91년 2월에 상투를 쳤거든요. 한국은 그보다 3개월 후인 5월 달에 상투를 쳤는데, 요 기사를 보시면 전국 집값 5월 이후 하락세, 이건 우리나라 기사입니다. 자, 이러면서 어떤 상태가 벌어졌냐면 미영일 부동산값 폭락 사태. 그러면서 일본이 상투치고 이제 꺾이기 시작했어요. 이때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일본 집값 50% 떨어질 듯, 요런 분석 기사가 나왔어요. 만약에 우리나라가 50% 떨어진다고 하면 난리 날 거 아니야. 반토막 난다 그러면 30억짜리가 15억 되는 거잖아요. 얘네는 80% 빠졌어요. 잃어버린 20년 동안, 그 다음에 10년 동안 옆으로 기었고, 요 기사가 나오는데, 그 다음에 보세요. 동경 대판 땅값 떨어져 75년 이후 처음으로 떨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이런 기사가 계속 나옵니다. 91년 이후에 미일 부동산 경기 급격 침체. 이때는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빠진 게 아니라 일본이 빠졌기 때문에, 미국이 빠졌기 때문에 같이 빠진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거품 경제 후유증 20% 하락. 이게 10월달 기사입니다. 1년도 안 돼갖고 20%가 폭락을 한 거예요. 근데 이때라도 팔았으면 잘 판 거죠. 왜? 마이너스 80% 될 거니까. 10억이 2억 됐다니까. 상업용지는 10억이 1억이 됐고 90% 폭락을 했고, 주택용지는 80% 폭락을 했어요. 1년도 안 돼갖고 20% 하락했으니까 앞으로 20년을 더 빠져야 되는데, 지금 지나고 나서 생각하면. 자, 이런 거고요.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노태우 대통령 정부에서 92년도에 부동산값 30% 하락 유도. 정부에서 부동산값 하락 유도하는 거는 듣도 보도 못한 일이잖아요. 근데 30년 전에 이랬다니까요. 근데 저는 이번 정부도 부동산값 하락 유도하는 정책을 계속 피고 있다고 봐요. 겉으로 말은 안 하고 있지만. 이 차트를 하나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본이랑 비교한 차트 중에 여기 보시면 일본이 파란색 선은 90년에 상투치고 2010년까지 20년 동안 빠졌거든요. 그런데 일본보다 먼저 주황색 선인 케이스 실러 미국 지수가 먼저 상투치고 먼저 꺾이는 와중에 일본이 상투친 거예요. 우리도 같이 쳤죠. 근데 일본은 계속 빠지는데 케이스 실러 지수가 한 6년 빠지다가 반등을 해요. 근데 우리는 이 당시에 한번 반등을 잠깐 하다가 갑자기 IMF를 얻어맞아가지고 한 번 더 폭락을 한 거죠. 이 다음에 일본을 따라가지 않고 미국을 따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91년에 상투치고 98년 IMF 맞고 바닥치고 그 다음부터 올랐어요. 근데 일본은 계속 빠졌어요. 그게 차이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주기가 한 8년 주기가 한 게 있어요. 그래서 21년에 상투 쳤으니까 전국이 8년 후인 2028년 말이나 2029년 초에 저는 우리나라 대바닥을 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본처럼 20년 동안 빠진다는 건 아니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을 먼저 체크를 먼저 하면 이거는 전국입니다. 왼쪽은 전국 부동산원 월간 동향 지수고, 오른쪽은 KB고, 왼쪽 아래는 국토부 실거래가 지수고, 오른쪽은 엘리엇 데이터입니다. 5,000개 아파트로 제가 직접 만든 지수예요. 부동산원이나 KB 보면은 거의 오르질 못했죠. 상투치고, 이게 2021년도에 상투친 거예요. 2021년 상투치고 폭락한 다음에 찔끔 반등밖에 안 했잖아요.
그런데 서울은 반등을 꽤 많이 해가지고 여기서 정체돼 있다가 빠지면 그래서 쌍봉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전고점을 살짝 넘을 수도 있고 일본 동경은 전고점을 살짝 넘었다가 빠졌는데 실질 지수는 못 넘었었거든요. 이 데이터처럼. 요걸 갖다가 현재 데이터를 전국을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2021년도부터 첫 번째 거는 전국입니다. 전국은 고점 친 다음에 빠진 다음에 하락한 거에 한 30, 40% 정도를 되돌렸어요. 전고점을 넘질 못했단 말이에요. 수도권은 꽤 많이 올랐죠. 이 수도권도 알고 보면 서울 때문에 많이 오른 거지 경기도나 인천은 그렇게 못 올랐어요. 그다음에 광역시, 부산 되잖아요. 4년째 빠지고 있어요, 지금까지. 그다음에 8개도도 마찬가지로 낙폭은 적지만 변동성이 적은 거죠. 계속 흐르고 있었고, 서울은 전고점을 살짝 넘을 정도예요. 왜냐면 강남 서초가 많이 올랐으니까. 제가 1520개 단지로 만든 거는 각 지역마다 시가총액 큰 센 놈들만 모아서 했기 때문에 아까 봤던 부동산이나 KB보다는 제 데이터가 좀 더 세요. 그래서 저는 물가로 보정을 하거든요. 그러면 서울이 센 놈들만 모아갖고 전고점을 넘었다고 하지만 거기다가 전국을 보면 전국도 요 정도 반등을 했잖아요. 근데 전국에서 서울을 빼면 16개 시도가 될 거 아니에요. 17개 시도에서 서울 빼면 요렇게밖에 안 돼요. 그리고 경기도가 요 정도밖에 못 올랐어요. 그리고 서울도 전고점을 넘었다고 하지만 여기다 강남 3구를 뺀 22개 구로만 1345개 단지로만 만들면 전고점 못 넘었어요. 즉 지금은 지역별 편차가 너무 심하고 양극화도 심하고, 광역시를 보면 경기도가 반등을 많이 했다고 치지만 하락한 거에 한 30%밖에 반등을 못했어요. 인천도 10% 정도밖에 반등을 못했어요. 1억이 하락했다면 1,000만 원 정도 반등했고 고점에서 물린 사람은 아직도 9천만 원이 손해가 많이 있는 거예요. 부산 같은 경우는 1억 하락한 다음에 2천만 원 더 하락했어요. 대구도 마찬가지고 광주, 대전, 울산 정도만 살짝 뜨고 있는 거고 세종만 수도 옹이다 반등했다가 빠지고, 8개 도를 보면 도 단위는 변동성은 좀 적습니다. 투기적인 게 좀 적으니까. 지금 4년째 이렇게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울만 보면 되게 불장이고 강남 서초만 보면 되게 불장이지만 전국적으로는 2021년도에 일본처럼 상투를 찍고 지금 4년째 안 좋은 상태예요. 웅덩이에 물이 많을 때는 괜찮은데 마르면은 자꾸 자꾸 안쪽으로 모이잖아요. 지금 전국에서는 서울로 모이고 서울에서는 강남 3구로 모이고 뭐 한강벨트로 모이고 그런 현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90년, 91년도에 미국, 영국도 같이 폭락했다는 걸 보여드렸잖아요. 우리나라도 지금 주변에 중국은 이미 폭락한 지 몇 년 됐어요. 그런데 미국은 아직 폭락 안 하고 있죠. 근데 이미 꺾였어요. 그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일본은 워낙 장기 침체였기 때문에 일본의 등락은 우리한테 영향을 못 미치는데 미국의 서브프라임 사태 때문에 우리가 22년도에 폭락을 한 것처럼 미국에서 그런 현상이 좀 보이고 있거든요. 케이스 실러 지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레드라는 사이트에 가면 이게 세인트 루이스 연방은행에서 관리하는 건데 우리가 연준 하잖아요. FRB. 거기에 데이터를 다 모아놓은 게 프레드입니다. 여기에 케이스 실러 10대 도시 지수가 나옵니다. 20대 도시, 전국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전 10대 도시를 중요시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전국 그러게 되면요, 농어촌까지 다 포함되거든요. 근데 저는 서울이랑 좀 비교하고 싶어서 10대 도시에는 그나마 주택도 있지만 아파트가 더 많을 거 아니에요. 콘도미니엄이나 이런 게. 1987년부터 데이터가 제공되는데 이게 1890년부터 데이터가 원래 있거든요.
요게 서브프라임 사태입니다. 음영이 recession 구간이고 요게 코로나 때고 지금 꾸역꾸역 오르고 있는데 여기 살짝 꺾인 것처럼 보이지 않으세요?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1년을 클릭을 하면 요게 나옵니다. 지금 2월 달에 상투치고 3, 4, 5월까지 나와요. 두 달 늦어요. 왜냐면 실거래가 지수거든요. 그리고 임기 친 것만 발표를 해요. 우리가 뭐 실거래가 신고한 거 그거 갖고는 안 하고. 미국이 꺾인 거 보이잖아요. 이때도 보시면 우리가 2007년부터 버블 세븐이 터졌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근데 얘네는 2006년 초부터 이미 슬슬슬 꺾이고 있었거든요. 즉 미국 부동산 가격이 우리보다 빠르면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선행을 해요. 근데 미국은 2월 달에 상투 치고 슬금슬금 빠지고 있는데 우리는 5, 6, 7월, 8월 달까지도 지금 야금야금 오르고 있거든요. 급등세는 멈췄지만 다른 지표를 보겠습니다. 똑같은 차트인데 이거 주식용 차트입니다. 대도시입니다. 계절 조정을 한 거에 살짝 굽은 거 보이잖아요. 서브프라임 때가 2006년 초에 고점인데 이거보다는 빠졌다가 회복을 한 다음에 엄청 많이 올라 있잖아요. 그런데 실질 지수는요, 얘를 못 넘었어요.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CPI adjusted, 즉 물가를 반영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고점을 못 넘었어요. 그리고 지금 꺾였다고요. 즉 얘는 실질 지수는요, 12월 달에 고점이에요. 명목 지수는 2월 달이 고점인데 1월 달, 2월 달 오를 때 물가가 더 올랐단 말이에요. 물가보다 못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체감적으로 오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갖다 우리가 힌지 현상 그러거든요. 경첩처럼 살짝 굽는 거. 갑자기 주식이라 그러면 피크 치고 갑자기 폭락할 수 있지만 부동산은 천천히 상승폭이 줄다가 천천히 빠지다가 나중에 급락을 하거든요. 지금 미국에서 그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실질 지수로는 12월 달, 명목으로는 2월 달이 고점이면 우리가 9개월에서 6개월 정도 후연한다 그러면 7, 8, 9 정도, 6, 7, 8, 9 요 정도의 고점인데 6월 달에 이미 고점을 쳤어요. 제 데이터로는. 이번에는 리츠입니다. 좀 전에 본 거는 주택 가격을 모아가지고 지수를 만든 거고, 요거는 우리가 상장지수 펀드 만든 것처럼 부동산 투자하는 회사들 있잖아요. 그 회사의 주식을 모아가지고 리츠라는 거를 만들어서 지수를 만들어요. 근데 뭐 항만, 부두, 뭐 창고, 도로 이건 관심이 없잖아요. 사람들이 호텔이 주택이 됐던 residential, 그래서 이거는 residential 리츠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21년에 상투 칠 때 폭락을 했죠. 우리 전국 아파트 상투 친 거랑 좀 똑같아요. 그 다음에 서울 아파트는 이 정도 반등을 했잖아요. 넘은 데도 있고 못 넘은 데도 있고. 근데 전국은 계속 흘렀잖아요. 지금 이 그래프랑 우리나라 서울 아파트 평균 그래프랑 상당히 비슷해요. 왜냐면 요즘에 투자도 국제화가 됐기 때문에 미국 사람도 우리나라에서 부동산 투자하는 것처럼 아파트 사고 한단 말이에요. 지금 요 그래프가 상당히 위험한데 이거를 물가를 또 감안을 하면 이렇게 바뀝니다. 요거는 명목이고 이 사이에 물가가 올랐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좀 떨어집니다. 근데 이거를 주식하는 분들은 많이 알 거예요. Head and shoulder 패턴이라고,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그다음에 여기가 네크라인이라고 그러거든요. 종가 기준으로 네크라인이 얼마 안 남았어요. 미국도 이미 슬슬슬 벌써 이게 4개월째 빠지고 있거든요. 케이스 실러 지수가 빠진다는 얘기는 주거용 부동산에 투자하는 회사의 가격도 떨어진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는 1986년부터 전국 5,500개 단지를 가지고 제가 지수를 만든 건데, 제일 위에 있는 게 서울 아파트고요. 제일 밑에 있는 게 8개 도입니다. 파란색은 5대 광역시, 8개 도. 그리고 서울 수도권이랑 광역시랑 지방이랑 다 합치면 전국이 나오겠죠. 요 전국 그래프가 연두색인데 86년부터 쭉 올라오는 추세가 지금 거의 다 닫고 있어요. 5대 광역시는 제일 먼저 깨졌고요. 8개 도도 좀 몇 달 전에 살짝 깨졌어요. 서울은 아직 멀쩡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서울이 밀리면 전국도 밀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그동안 빠졌던 4년 이외에 추가로 부산이나 대구는 더 빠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서울은 본격적으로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올 7, 8월 달까지는 강남 서초가 좀 버티니까 서울 아파트가 버틴다고 하지만 이미 한강벨트에서 마포구, 성동구, 강동구 이런 데는 상수치고 막 급하게 빠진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조심해라. 강남 서초가 버틴다고 해서 내 아파트가 버티는 건 아니다. 그런 차원에서 35년 전에 일본, 그다음에 15년 전, 20년 전에 미국, 스페인, 그리고 우리나라의 4년 전에 21년 고점과 지금의 고점 쌍봉, 요 가능성이 상당히 크니까 위험 관리를 철저하게 하시라. 그 대신 기회는 2028년, 2029년에 분명히 일생일대의 기회가 온다. 그때를 기다리고 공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